팝콘 가져왔어. 내가 맛있다고 했었던 페퍼로니 피자맛 팝콘 넣어줬더라고? 쭈쭈? 야, 이 녀석. 야, 얘들아. 여기 방 잘못 찾았다, 저 친구. 이 방에는 쭈쭈가 없어요. <laughs> 라고 하면 안 되겠죠? 쭈쭈? 쭈쭈가 어딨지? 방을 잘못 들어온 것 같아. <laughs> 아, 뽀뽀였어, 뽀뽀. 아! 나는 당연히 가슴 얘기하는 줄 알고. 이 방에 가슴 같은 건 없는데 방 잘못 들어왔네. 이 생각하고 있었음. <laughs> 쭉쭉 빵빵한 언니들이 가득한 이 방송계에서 어째서 이런 곳에 와서 쭈쭈를 찾는가 라고 잠깐 생각했지 뭐야. <laughs> 여기 그런 방이냐고? 쭈짜짜이. 아, 포켓몬 아니었다고? 주주? 에이, 주주랑 쭈쭈는 다르지. 쭈쭈는 쭈쭈지. <laughs> 없어서 왔다고 하면 이상한 취급받겠죠. 아, 근데 비뉴라서 별로 관심이 없을 것 같아요. 비뉴라서 더 관심이 있는 겁니다. <laughs> 비뉴 신우. 아, 미시신우님 내 방에서 영원히 고통받으셔서 어떡하냐. 아, 죄송합니다. <laughs> 미시신우님. 죄송합니다. 아, 제가 그것밖에 몰라가지고. <laughs> 미시신우님에 대해서 아는 짤이 그것밖에 없어가지고 그거 자꾸 써먹게 되네.
솔직히 slender가 아니면 여자로 안 보이고 라는 말을 하면 안 되겠죠?
슬렌더? 근데 또 나는 또 slender까지는 또 아니라서 뭔가 그냥 뭐 건강하잖아. 한잔해. 짠. <laughs> 건강, 그냥 건강해. 이모는 그냥 항상 건강만 해다오 메타라서 건강합니다. <laughs> 건강하잖아. 짠. 맞아, 건강하면 된 거야. 옆에 잉어빵도 있고. 부비부비.